어, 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아, 제 닉네임이 자유롭게인데요. 제가 퇴직 후, 은퇴 후 어떻게 사는 것이 제일 자유롭게 살까, 뭐 이렇게 생각, 고민도 해봤어요. 그래서 예, 직장 생활을 한 사십 년 넘게 하다 보니까 제일 하고 싶은 게 자유롭게 하는 것이 그 조직, 직장 문화, 그 틀에서 벗어나서 일상에서 벗어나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보는 것이 제일 자유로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음, 뭐 섬에 가서 며칠씩 자보기도 하고, 뭐 산에 마음대로 가보기도 하고, 뭐 때로는 오후에 뭐 한 동료들끼리 만나서 뭐 백 원짜리 고스톱도 쳐보고, 그렇게 한 삼 년을 돌아보니까 과연 이게 자유롭게 사는 <laughs> 것일까? 그게 아닌 것 같아요. 아, 물론 내가 한 사십 년간 그 직장이라는 그 틀에서 살았지만은 그것을 벗어나서 한 삼 년 놀아보니까 그것이 자유로운 것이 아니고 내가 아, 그간에 직장에 다니라고 못 해봤던 부분, 못 해봤던 뭐 이런 그런 것을 하면서 사는 것이 어, 자유로울 것 같다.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저는 한 삼 년 전에 이제 시골에다 집을 지었는데, 어, 직장을 지방 나가기 시작을 했어요. 직장 나간 지가 구월달 한 달 됐는데, 음, 한 출퇴근 삼십 분 거리인데 농촌, 농어촌 체험마을이라고 해서 사무장을 하는데요. 음, 사무장은 보통 뭐 사오십 대 여자분들이, 주부들이 많이 하시는데, 저같이 이제 퇴직 후 육십이 넘어갖고 드는 사람이 음, 사무장을 갔죠. 그래서 전라북도에서 아마 제가 나이가 좀 많은 사무장일 거예요. 그래서 아, 두 달째 했는데 굉장히 재밌어요. 재밌고. 아, 그래서 거기서 유튜브 교육을 시켜준다고 그래서, 아, 그러면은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. 이 유튜브, 저는 이제 시골에서 집 짓고 살아보니까 음, 또 소재가 많아요. 뭐 강아지도 있고 뭐 이것도 하고 뭐 약초도 캐고 술도 도라지도 한 이십 년 된 놈 뺄게 담아놓고 뭐 맷집과 난로도 피워놓고 굉장히 무궁무진하고 재밌겠다. 아, 이거 참 괜찮겠다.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아무튼 그 재밌게 사심 없이 제가 뭐 장사하려는 것도 아니고 제가 어떤 뭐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나의 진솔한 기록을 해봄으로써 뭐 나 혼자 볼 수도 있는 거고 우리 손자들이나 우리 가족들이 볼 수도 있을 것이다. 그런 마음으로 아, 거짓 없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 계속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